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팡터바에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7번째 시간이 되겠어요. 오늘은 이제 예수님의 세례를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3장 13절부터 17절까지가 되겠습니다. 뭐 거두절미하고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그런 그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내용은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세례, 예수님 세례 받으신 사건에서 가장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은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으셨다는 거죠. 세례 요한의 세례의 특징은 죄 씻음에 있습니다. 회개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대교회 안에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에 대해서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고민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이제 첫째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은 죄도 없으신데 무슨 그 회개와 죄 씻음을 위한 물세례를 받으셨냐, 그걸 왜 받으셨냐, 이런 것이 이제 문제가 되고요. 두 번째는 아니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으셨으면 그러면 뭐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위냐, 예수님이 세례 요한보다 못하냐, 이런 이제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여러 가지로 정리를, 뭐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생각도 있지만 견해를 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왜 세례를 받으셨는지 하는 문제부터 생각해 보죠. 예수님은 죄를 해결하시는 분인데 왜 죄 씻음 회개의 세례를 받으셨냐 의문을 가질 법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이유는 이제 예수님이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사역을 사람들이 알아야 예수님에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하나의 프로파간다로, 하나의 어떤 광고 같은 그런 역할로서 하셨다, 세례를 받으셨다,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그 바클레이라고 하는 주석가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대단한 주석가인데요. 한국말로 번역이 돼서 그런지 목사님들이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막 굉장히 학문적인 주석보다도 오히려 굉장히 아주 그 설교에 필요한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어요. 그래서 바클레이 주석을 좀 보시면 좋겠고요. 저는 사실은 한글로 된 주석보다는 영어로 된 주석 조그만 거 이렇게 팔거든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바클레이는 뭐라 그랬냐면 예수님이 30년간 이제 공생애를 기다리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상에 좀 알려져야 할 필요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야 복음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세례를 통해서 나타내셨다. 세상이 알아야 할 그분의 사역이 죄 해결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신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사실 뭐 유대인들은요, 정결례는 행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의미의 죄를 씻기 위한 그런 세례는 안 했어요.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종하면서나 이제 그 죄를 씻기 위해서 세례를 받았지 자기들은 뭐 선택된 백성이니 뭐 죄 씻음 이런 건 필요 없다고 생각했던 듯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순간순간적으로 법을 어기는 거는 이제 뭐 정결례를 통해서 해결을 했지만 본질적인 어떤 이런 그 구원의 문제를 위한 그 세례는 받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하셔서 세례를 받으신 걸로 보는 거죠. 아, 갑자기 코가 간지럽네요. 예. 자, 뭐, 예, 세상에는 예수님이 이제 그 자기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신 세상에는 세례 요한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요한복음 1장을 보면요, 예, 그 세례 요한이 이제 하는 말이 있어요. 32절에서 34절을 보시면 요한이 또 증거하여 가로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인 줄 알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 뭐 요한복음은 세례 요한이 세례 준 사실을 구체적으로 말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걸로 봐서 우리가 이제 그것이 이제 유추를 하는 거죠. 어쨌거나 세례 요한은 이제 예수님이 이 세례 받으시기 전까지는 자기가 증거해야 될 사람이 예수님인지 그 메시아가 그분인지 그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그러시기를 예수님 물로 세례를 받을 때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임하면 그분이 메시아인 줄 알라. 그래서 이제 그때 알았다는 거예요. 그 전에 사실 뭐 잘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이 드러나고 세례 요한으로 하여금 예수님의 어떤 그 길을 준비하도록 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을 필요가 있었다. 이렇게 보니까 그 세상에는 요한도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전체도 포함되는 거고, 뭐 이걸 이제 종말론적으로 확대 해석하면 오늘 우리에게도 다 알려져야 할 필요가 있어서 받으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두 번째 견해는 역시 이제 같은 건데요. 같이 이제 같은 그 왜 세례 받으셨나를 설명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과 연결해서 보면 예수님이 이제 죄인과 자신들을 동일시할 필요가 있으셔서 그래서 세례를 받으셨다고 하는 거죠. 그 존 맥아더 목사님이 생명의 말씀사에서 예수 프로필이라고 하는 책을 펴내셨어요. 그 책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얘기를 했는데요.
뭐, 예, 번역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분은 이제 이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이 죄인들과 자신을 동일시하셨다고 보는 거죠. 그분, 뭐, 아까 한 얘기하고도 연결되지만 그분이 궁극적으로 하신 일은 이제 우리 죄를 담당하신 것이기 때문에 세례는 죄인들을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제물이 되어서 예수님이 죄를 사하시려면 예수님이 죄를 뒤집어 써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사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뭐 그 예수님의 그 신성, 인성 얘기할 때도 그렇죠. 우리가 유추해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셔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만이 인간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야 하는 이유는 인간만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죄를 뒤집어 쓰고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참 인간이시기도 하다. 이런 그 교리가 가능한 거죠. 어쨌거나 예수님이 죄를 담당하시려면 죄인과 자기 자신을 동일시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제 세 번째 얘기를 드릴 텐데요. 이게 세 번째 얘기가 저는 굉장히 진짜 은혜 받은 얘기예요. 이거 고대 교부들 얘기예요. Church Father들 얘기인데요. 예수님이 그 세례를 받으신 그 순간에 예수님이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에 닿은 요단강물이 세례를 받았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지금 주석에서는 이런 설명을 들은 적이 없어요. 참 인사이트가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단강에 예수님이 가서 닿는 순간에, 그러니까 뭐 그냥 세례 요한은 사실은 그냥 중간에 그 요단강물을 예수님께 붓는 역할을 한 것뿐이고요. 아니 뭐 예수님 들어가셨으니까 요단강물에. 그 요단강물에 예수님이 가서 닿는 순간에 요단강물이 정화가 됐다. 죄 씻어지고 그 강물이 온 세상으로 흘러가서 온 세상의 죄가 씻겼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저는 요즘 아주 편안하게 말씀드리면 제일 뿅간 해석입니다. 온고이지신이라고 옛 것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되겠다. 교부들을 읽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사건을 교회에서 설명하거나 설교를 통해서 이야기할 때는 이 이야기를 합니다. 오히려 거꾸로 강물이 세례를 받은 거다 말이지. 예? 그래서 세상이 세례를 받았다. 세상에 죄사함을 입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뭐 이 정도면 정리가 왜 세례를 받으셨는지 되셨을 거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보다 못하냐, 예수님 2등이냐, 잠깐만 얘기하죠. 뭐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도 이런 걸 신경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가 더 위에 있나 하는 문제를 신경 쓴 것으로 보입니다. 뭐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은 모세보다 우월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세례 요한보다는 당연히 우월하시죠.
그래서 마태복음 기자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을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뭐 이런 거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나가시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텐데 당신은 내게로 오십니까? 이렇게 했다고 기록을 해요. 타복음서에는 이런 내용이 이제 없는 거죠. 이거는 비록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어도 세례 사건의 주도권은 예수님에게 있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우월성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허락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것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수세 사건의 어떤 이니셔티브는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예수님 세례를 명쾌하게 다루지를 않아요. 누가복음은 그냥 세례 받으신 것만 얘기를 하고 누가 주었다고 얘기하지도 않고, 또 요한도 그걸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암시는 하지만 자기 자신이 직접 베풀었다 뭐 이렇게는 얘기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것이 뒤로 물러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신 거는 팩트로 보입니다. 예, 마가복음, 마태복음 기자도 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요한복음도 뭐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요. 다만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은 것은 다른 복음서들이 말이죠. 나름대로 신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틀렸다 하기보다도 강조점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각 복음서가 가진 독자적인 신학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도 대단히 흥미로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예수님이 2등이다 1등이다 <laughs> 그건 말할 필요도 없는 거죠. 예수님이 당연히 우월하시죠. 예. 자, 이 정도면 뭐 전체적으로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예수님 수세 사건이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